아, 맞다. 최근에 저 그 댓글 중에 다 좋은데 약간 목소리 톤 좀 낮춰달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내가 막 크게 크게 얘기하고 막 소리 지르고 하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약간 좀 그렇게 하다 보니까 힘들어. 힘들긴 해요. 그래서 막상 생방송할 때 한 2시간 정도밖에 안 하는 거여서, 그래서 약간 이번에는 좀 다운을 시키자고. 약간 지금 이렇게도 말고 약간 이렇게 다운 시키자고. 이렇게 좀 다운해서 한번 편하게 해보자. 아유, 첫 판부터 또 아누비스네. 또 나 이번에 잔잔하게 할 거 알고 오버워치가 편하게 게임 하라고 이렇게 좋은 맵 해주네. 감사합니다, 오버워치. 안 들어가나? 나이스. 왜 안 죽어? 와우. 아, 나 진짜, 아, 이렇게 하면 솔직히 편하긴 해. 아, 제발. 아니, 편하게 좀 하자, 씨. 나이스. 야, 이거 할만한데? 다시 릴렉스하게. 뭐야? 잡았네? 이건 또 뭐야? 또 잡았네? 아유, 편하다, 편해.
Man, I'm dead.
어디? 넌 마저 부활해. 평화롭게. 야, 둘컷. 뭐야, 왜 다 죽니? 왜 다 죽니? 아니, 왜 다 죽어? 아니, 다 잡아주고 있는데. 와우, 왜 뽕을 쓰네? 아니, 이거 왜 다 죽어? 다 잡아주는데? 됐어, 좋아. 침착해, 다시. 이렇게 밀면 되는 거잖아. 야, 나 좀 살려줄래? 아, 좋아, 좋아. 왜 계속 비비지? 루시우 컷. 야, 빨리 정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됐네, 됐네. 나이스. 뭐야? 아, 좋아. 평화롭다. 그래, 내가 소리 지르게 하지마, 얘들아. 야, 아타 없다. 가자, 얘들아. 상대 위도한테만 안 죽으면 되는데. 안 죽기만 하면 되는데. 하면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 팀은 다 어디 간 거야? 아니, 혼자 셋을 잘랐는데. 와, 진짜 큰 소리 나게 하지 마.
아니야, 괜찮아. 완막하면 돼. 아, nice 한조? 좋아. 이러면 되는 거야. 잘하고 있어. 응? 야, 자리야 컷. 근데 위도한테 죽었네? 아이고, 파라 살렸다. 야, 큰일 났다. 자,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조졌다, 조졌다. 아유, 자르면 뭐하나. 조졌다, 조졌어. 어, 스쿼드 형이네? 어? 야, 바스티온 pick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이러면 정크 원챔과 바스티온의 만남? 최강 데미지야 최강 데미지의 만남? 원챔 두 명이 한 팀에 만나면 무조건 이겨. 필승이야. 아, 좋다. Nice. Good팀이야. 맥크리 없어. 할만한데? 1대1 교환. Nice 바스티온?
2,
와, 바스티온 뭐야? 아, 근데 나 잠깐만, 야, 나 피 좀 먹고 올게. 야, 제발 죽지만 마봐 그때까지.
아니야.
이걸 못 잡네? 자, 조용. 어, 맥크리. Nice! 뒤를 조심하라고? 아, 이거 타이어 그냥 쓰자. Wow, nice! 야, 이거 carry다! 바스티온 잡고 불사 빼고 초월까지 뺐다. 지금 밀어야 된다, 얘들아. Nice! 잘 밀었다. 돌아가시고. 야, 마지막 오리사! 바로 죽네? 오! 오씨, 큰일 날 뻔했네. 어, 들어가고. 야, 레킹. Nice.
1, 2, 3.
달아. 야, 입고 막 개달아. 타이어.
뒤에 맥크리.
야, 레킹. 아니야, 나 위도우 잡을게. 쟤 2층 올라가거든? 오! 내가 말했죠. 원챔 두 명 만나면 무조건 이긴다고. 정크 원챔과 바스티온 원챔. 아, 무조건 필승이지. 어? 오, nice. 와, 더 조금만 더 빨리 깔았으면 더 사라져서 트레이서 안 걸렸다? 윈스턴 죽으면 안 돼? 아, 까비. 아깝다, 트레이서. Nice 컷.
Why are you running?
어디 가십니까?
Why are you running?
Nice.
응? 아, 트레이서 또 걸렸네? 뭐야, 또 누구냐? 트렌가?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아, 애쉬구나. 바로 또 잡으러 간다, 애쉬. 인성질 on.
뒤로 오세요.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아이고.
들어가시고. 아, 살리네. 느려 임마. 너의 갈고리는 안 걸리지롱. 끝까지 오네. 죽을래? 나이스.
어이구, 산다. 붙었다, 이거.
바로 타이어. 씨바. 아, 타이어를 좀 잘못 굴리긴 했네.
어이구. 오.
어?
된 거 아닌가, 이거?
이거 큰일 나는데? 저거 못 잡나? 야.
Nito.
야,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살아났는데. 아, 미안하네. 암살, on. 안 오나? 왔다. 이놈! 나이스! 나이스 바스티온! 정크가 띄우고 바스가 마무리. 자, 어차피 저기 지나가. 터뜨리지 마요. 저거 데미지 개세거든요? <laughs> 봐봐, 바로 터졌지? 저거 안 터뜨리는 게 이득이에요, 여러분들. 응? 야, 너희 급하긴 했구나. 하지만 안 되지롱.
GG.
GG. 삐.